첫 번째로는요, 발열을 어떻게 컨트롤할 것인가. 두 번째는 발열을 컨트롤하면서 그러면 탈수를 우리가 집에서는 어떻게 교정할 것인가. 세 번째로는요, 이후에 호흡기 증상, 위장관 증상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른미 이비인후과 원장 최요한입니다. 자, 요즘 코로나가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퍼지는 바람에 어린 아이들도요, 우리 이제 코로나에 노출돼서 확진되고 집에서 재택 치료를 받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자, 어린아이의 경우는요, 엄마들이 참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어, 저도 사실 이제 어, 다섯 살이랑 네 살짜리 아기가 있습니다. 제가 어린아이가 코로나에 걸렸을 때 재택치료 때 어떻게 하면 좋은지 제가 오늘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발열은요, 사실 이제 대부분의 어머니들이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자, 여기에 요 두 가지가요, 저도 실제로 집에서 좀 쓰고 있고요. 대표적인 소아 진통제가 되겠죠. 자, 챔프 시럽 빨간 거 파란 겁니다. 성분을 보면요, 하나는 이부프로펜이고요, 하나는 어, 아세트아미노펜입니다. 둘 다 해열 진통제지만 계열이 다릅니다. 이부프로펜 요 약은요, 엔세이드라고 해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 계열입니다. 그러니까 신장으로 배출이 되고요, 해열, 진통, 소염 작용도 가지고 있습니다. 요런 계열 약들은요. 아세트아미노펜은요, 간으로 우리가 배출이 되고요, 소염 작용은 좀 떨어지고 해열, 진통 작용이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약물은 배출되는 장기가 다르기 때문에 교차를 해서 복용을 해도 안전하다. 일반적으로는요, 아이의 체중에 맞게 아세트아미노펜을 먹이고 난 뒤에 두 시간 뒤에 이부프로펜 번갈아 가면서 하루에 각 약을 여섯 번, 총 열두 번까지 먹일 수가 있게 됩니다. 다만요, 이렇게 너무 빡빡하게 먹이면 간이나 신장이 손상이 올 수도 있겠죠. 이론적으로는요, 이렇게 먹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사실 요 이부프로펜이 있고요, 비슷한 약물로 덱시부프로펜이 있는데 개인적인 의견이기도 하고요, 자문을 구한 소아과 선생님 의견이기도 한데, 실제로 효과, 진통이나 해열의 효과에서 덱시부프로펜이 저도 조금 더 좋다고 느끼고 있고 소아과 선생님들도 조금 더 좋다고 느끼고 있다. 중요한 것은요, <clears throat> 열을 잡는 것도 열을 잡는 건데 아이가 탈수에 빠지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 실제로 열 나는 것도요, 애가 탈수에 빠지면요 열이 더 나요. 탈수가 교정이 안 되면 약을 써도 안 듣습니다. 애가 탈수에 빠지게 되면요, 힘이 없고 입술이 마르고 울 때 눈물이 안 나고 애가 많이 처집니다. 아주 어린 아기라면요, 우리가 이제 어릴 때 우리가 숨구멍이라고 하죠, 대천문이라고 하는데, 자, 이게요 온폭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쉬야를 안 합니다. 요런 증상을요, 엄마가 아기가 좀 아프다, 그 다음에 열이 난 지가 좀 오래됐다 싶으면요, 빨리 캐치를 하시고 우리가 열을 잡는 것 이전에 탈수를 교정하는데 우리가 초점을 맞추셔야 된다. 자, 탈수는 어떻게 교정하는가? 자, 탈수 교정의 일 번은요, 제일 좋은 건 이 번 치료입니다. 우리가 정맥으로 수액 라인을 잡아서요, 그 수액이 들어오면요, 애가 우리가 처져 있다가요, 수액 딱 들어오면 금방 애가 살아납니다. 그런데요, 지금 재택치료 중에는요, 괜히 또 병원에 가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집에서 아이가 탈수가 좀 있다라고 판단이 됐을 때 우리가 탈수 교정하는 경구용 수액을 만들어서 먹이시면 가장 좋습니다. 자, 물 일 리터에요, 티스푼으로요, 소금은 반 스푼, 설탕은요 여섯 스푼, 요렇게 섞습니다. 가장 간단하게 만드는 경구용 수액용 제제가 되는 겁니다. 이게 체액보다 삼투압이 낮기 때문에요, 우리가 실제로 몸의 수분을 어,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옛날에는요, 우리가 이온음료를 마시라 할 때도 있었는데 요새는 이온음료는 마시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우리가 당도 너무 많이 들었고요, 염분도 많이 들었습니다. 체액 농도와 비슷한 음료가 아니라요, 오히려 체액보다 농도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분 공급이 안 되는 겁니다. 조금 더 우리가 이제 미네랄도 혹은 뭔가 좀 비타민도 보급을 하고 싶다, 소아과나 처방을 해주는 병원에는요, 링거라이트액, 레스큐 라이트 플러스액, 요런 경구용 수액 제제가 처방받아서 우리가 이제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좀 요즘 좀 핫하고 있는 우리가 이제 수액이죠. 우리가 링티라는 뭐 우리가 이제 물에 타서 먹는 고분말 포 있죠. 그런 음료들도요, 우리가 충분히 탈수를 교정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어, 우리가 이제 호흡기 증상이 있을 때 혹은 위장관 증상이 있을 때 엄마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간혹 가다가 애 기침 소리가 조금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어, 콜록콜록 하는 것이 아니고요, 컹컹거리면서 우리가 좀 강아지가 짖는 듯한 그런 소리를 내면서요 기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요런 기침을요 우리가 크룹이라고 하는데요, 원인은 보통 감기가 걸리면 비인두나 하인두의 염증이 심하게 되는데, 염증이 조금 더 밑에까지 내려와서 후두보다 더 밑에 있는 부위, 성문 하부라고 합니다. 여기에 붓기가 심한 경우에는요, 요런 크룹성 기침을 하게 됩니다. 요런 기침을 할 때 제가 추천드릴 것은요, nebulizer입니다. nebulizer의 성분 대표적인 두 가지는요, 하나는 기관지 확장제, 하나는 스테로이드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관지도 좀 우리가 이제 좀 벌려서 늘려줘서 우리가 호흡도 좀 편하게 만들어주고 염증을 억제해주고요, 또 일정 부분 과도한 면역을 좀 억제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시면요, 이런 크룹성 기침에는 우리가 빨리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다만 우리가 이런 크룹성 기침이 너무 심하고 흡기 시에 마실 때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숨이 들어오는 것이 잘 안 된다고 판단이 될 때는요, 지체하지 마시고 응급실 일일구로 부르든지 바로 응급실로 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어, 우리가 이제 위장관 증상 초기 때는요 좀 뭐 설사를 하더라. 자, 요런 설사도요, 우리가 지사제를 우리가 쓸까 말까 너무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보통은 이, 삼 일 내에 크게 불편감 없이 해소된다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몸에 뭔가 독소가 있으니까 자꾸 배출하려는 액션입니다. 지사제로 억지로 막는 것보다는요, 배출될 수 있게 도와주고요. 중요한 것은 이런 설사가 탈수에 빠질 수가 있겠죠. 탈수를 교정하는 것에 우리가 목표를 둔다면 이런 설사도 한 이, 삼 일 내에 좋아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바른미 이비인후과 원장 최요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